박정희 전 대통령이 뭐 독재자란 얘기도 듣고 영웅이라는 소리도 듣고 많은 뭐 새마을운동 창시자고 뭐 여러 가지 호칭이 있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는 우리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1960년대 한국은 전쟁 직후여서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든 나라였습니다. 근데 박정희 전 대통령은 이 최고의 학자를 만납니다. 최고의 미래학자를 만나는데 그 사람이 바로 미국 사람이었던 허만 칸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이 천재라고 소문난 사람이었고 어느 나라에서 기조연설을 하면 꼭 가서 이렇게 연설을 하고 그 대통령들과 뭐 총통들과 이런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거래를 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미국 대통령도 그 사람에게 전략을 물어보는 그런 인물이었어요. 워낙 똑똑한 사람이니까. 특히 이 사람이 미래학이라는 걸 창시했어요. 그전엔 미래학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미래학이 뜨게 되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 쉘이라는, 한국 쉘이라는 쉘 뭐 그런 회사 알죠? 석유 회사잖아요. 그게 이제 네덜란드에 있는 다국적 기업이에요. 다국적 여러 국가들이 모여가지고 만들었던 기업인데 거기에서 그 직원 중에 미래학자를 2명을 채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보고 미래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뭐 이런 걸 조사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조사를 해가지고 결과를 CEO들한테 발표를 했는데 뭐냐? 틀림없이 이 석유 때문에 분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일 쇼크가 일어날 것입니다. 라고 예상을 했어요. 예측을 했어요. 그러니 유전을 미리 많이 사두는 게 좋겠습니다. 라는 예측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유전이 헐값이었었거든요. 석유가 비싸지도 않은 때였고 그래서 작은 유전들을 많이 사놨어요. 쉘에서, 석유회사에서. 그런데 정말 아니나 다를까 오일 쇼크가 일어나서 중동 전쟁이 일어나고 오일 쇼크가 일어나서 안 팔고 값을 올리고 막 그랬어요. 그때 여기가 대박이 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조그만 회사가 갑자기 세계 10대 기업 안으로 쏙 들어갈 정도로 크게 성장을 했어요. 그 사건이 있은 다음부터 기업들에서는 아, 미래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됐어요. 근데 그런 걸 미리 예측해가지고 창시를 했던 사람이 바로 허만칸이라는 사람이니 대단한 사람이죠. 우리는 지금 우리 기업하는 사람들 또는 사업하는 사람이 잘 안 되면 누굴 찾아갑니까? 뭐 무속인을 찾아가고 뭐 그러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또 경제학에 뛰어난 사람, 그런 사람을 찾아가는 것처럼 이 허만칸이라는 사람을 찾아갔어요. 허만칸이 얘기했어요.
이때 허만칸한테 우리나라에서 국비 장학생으로 한 명 아니면 두 명을 뽑아가지고 미국으로 보내잖아요. 근데 이경숙 전 숙명여대 총장님이 그때 학생으로 그 국비 장학생으로 거기가 허만칸의 제자였어요. 그 반이었습니다. 근데 이 양반이 어느 날 며칠 동안 휴강을 하고 뭐 어디 갔다가 오더니 하루는 그러는 거예요. 한국이 곧 얼마 안 있으면 세계 10대 경제 대국이 된다라고 말하는 거야. 그때 국민소득이 뭐 300달러밖에 안 되는 정말 가난한 나라를 보고, 그러니까 이경숙 총장은 마음속으로 야, 저 노인, 저 교수님이 노망이 들었나, 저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네, 이렇게 생각했대요. 솔직히 말해서. 그런데 다들 비웃었어요. 독일에 있는 또 미래학 잘하는 그 사람도 굉장히 많이 저런 나라에 저 아무런 기반이 없는 나라에 중화공업을 하라고 말하는 게 진짜 어리석다 이렇게 말할 정도였답니다. 그런데 먼저 이 물류를 빨리 하기 위해서 경부고속도로를 뚫잖아요. 독일에가 차관을 얻어다 독일에 그 파견한 간호사들 이런 사람들의 그 큰 눈물 어린 돈 같은 거를 가지고 차관을 얻어가지고 가서 이 부산서부터 서울까지 일단 고속도로를 과감하게 뚫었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 건물을 짓지 못하게 접도구역이라는 것도 만들었어요. 그거 정말 잘한 겁니다. 2차선인데 접도구역을 드는 바람에 나중에 4차선 만들기도 쉬웠고 좋잖아요. 그때는 뭐 땅값도 그렇게 비쌀 때도 아니고 지금처럼 어려울 때가 아니었으니까 고속도로 하여튼 뚫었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무슨 뭐 허가사항이 들어오면 아주 적극적으로 빨리빨리 해결해 주는 거야. 그래서 중화공업을 육성한 우리나라 부존자원이 아무것도 없는 나라에서 철강도 유명해지고 뭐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정말로 강대국이 부강한 나라가 된 그 초석을 놓은 것이 바로 그 사람인데, 이제 그 허만칸 교수하고 박정희하고 만나면 며칠을 밤새도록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주제는 그린, 푸름 이런 거에서 이제 새마을운동에 대한 기조도 나오고 사상을 국민들의 생각을 바꿔야 되고 뭐 그런 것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중화업을 하려면 고속도로를 뚫어야 되고 어떻게 정부에서는 적극 지원을 해줘라. 이렇게 천재적인 사람이 일국의 대통령한테 이렇게 조언을 하면서 며칠 동안 밤을 새면서 그 얘기를 듣고 보고 듣고 하니 그게 어떻게 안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 나라가. 그렇잖아요. 제가 가장 감명 깊게 느꼈던 것이 이런 것입니다. 춘천에 가면 봉의여중이라고 있어요. 그리고 춘천여고로 이제 그 학생들이 농구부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거기 옆에 한림대학이 있는데 국가대표 선수들의 그 훈련 플랜을 짜고 하는 그런 전문 교수님이 그 한림대학으로 발령을 받아서 오셨어요. 그래서 그 봉의여중 학생들을 아주 과학적으로 분류해가지고 농구하는데 패스하는데 몇 초가 걸렸는데 동계훈련한 패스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드리블하는 건 몇 분이 걸리고 또 슛하는 거는 이런 그 체력적인 면에서 그걸 했어요. 패스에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데 얼마큼 단축됐고 뭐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했어요. 완전히 맞춰가지고 딱 컨설팅을 한 거죠. 어떻게 됐을까요? 전대에 나가서 전승을 해버렸어요. 그 선수들이 지금도 프로 선수에 있어요. 프로의 팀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들이 그때 그 선수들입니다. 그러니 컨설팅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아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수행을 하는 우리 불자님들 컨설팅을 받을 필요가 있죠. 근데 컨설팅을 누가 제대로 해주나요, 사실? 그래서 선지식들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분들은 자기들이 했으니까 쉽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거예요. 그걸 한 거를 설명해 주니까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식을 만나는 것처럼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부강하기 위해서 선지식을 그 허만칸은 선지식이었습니다. 완전히. 세계의 어떤 나라에서도 가장 기조연설이라는 걸 할 때는 가장 세상에서 뛰어난 사람을 데려다가 하잖아요. 그런 걸 하는 사람이고 머리도 굉장히 좋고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을 너무 잘 알았어요. 미래는 여러분 어떻게 갑니까? 미래는 사람이 원하는 대로 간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염불을 원하지 않아요. 노는데 재밌는 것에 미쳐 있어요, 지금. 이게 정말 염불해가지고 극락왕생을 한다는 어떤 이슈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지 사람들이 아, 우리가 수행을 해가지고 정말 극락왕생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스님들 연세 많으신 스님들이 하기에는 문제가 있어요. 시스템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우리 유튜브 하는 사람들 또는 이 청년 대학생들 요새 불교 연합회에서 유튜브를 많이 하던데 더 활성화해가지고 사람들이 염불을 많이 하도록 이렇게 장려해야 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